오늘 2025년 3월 6일 저녁 6시 9분, 저녁 6시 9분, 목요일 저녁이에요. 아브라함이 75세에 가나안 땅으로 이주를 했을 때 세겜을 거쳐서 벧엘로 이주했다. 창세기 12장의 8절에서 9절에 나오는 그 내용이고, 아브라함이 75세 심한 기근을 피해서 아브라함이 서쪽은 벧엘과 동쪽은 아이 사이 중간으로부터 이집트 남쪽으로 쭉 내려갔다. 창세기 12장 10절에 나오는 내용. 자, 사라와 같이 아브라함이 이집트에서 엄청나게 많은 은, 금, 재물, 소, 남종, 여종, 보물들을 이집트 왕 이렇게 해서, 자, 요 부분에서 이집트 왕이 누구인가 하는 것이 역사 기록에 이제 완전히 믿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거는 모르지만 자관 그런 기록이 있어서 그것을 제가 이제 인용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인용을 해서, 자, 역사 기록에 이집트의 12번째 왕조, 다섯 번째 왕, 다섯 번째 파라오 왕의 이름은 세누스레트 3세, 세누스레트 3세. 통치기간이 이렇게 적혀 있고, 통치기간이 1878년부터 1839년 기원전. 요거를 아브라함하고 이렇게 나이를 비교해 보면 아브라함이 68세에서 170 사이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75세 때에 아브라함이 요 사이 때 요 사람이 통치를 했으니까 아브라함이 75세 때에 그때 이집트의 12대 왕조 다섯 번째 왕 이름이 세누스레트 3세예요. 세누스레트가 3세일 때 아브라함이 이집트로 내려가서 거기서 이제 아주 이 이집트 왕이 아주 개망신을 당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엄청나게 혼났기 때문에 이제 아브라함하고 사래를 이제 살살 달래주고 큰 선물을 주고 결국 강제 출국을 시키는 걸로 해서 강제 출국 직전에 이집트 왕이 왕의 시녀가 낳은 왕의 딸 하갈 10살 정도 후에 이스마엘의 친모가 되고 사라에게 시녀로 하살했다. 더 많은 은과 금, 재물, 소, 남종, 여종, 보물을 주면서 강제 출국을 당하고 창세기 12장 10절에 나오는 그 내용이에요. 이렇게 해서 가나안의 베델과 아이 중간 사이로 다시 북동쪽으로 올라왔는데 아브라함에게 76세에게 육축과 은금이 엄청나게 많아서 처음으로 단을 쌓은 곳에 다시 왔다. 창세기 13장 1절에 나오는 내용들. 그래서 베델 롯의 일꾼들이 현지인 가나안 사람들의 들판으로 들어가서 롯의 소떼를 먹이고 현지인의 들판 주인 가나안 사람들이 아브라함에게 77세 아브라함에게 계속 따지러 왔다. 아브라함이 롯을 불러서 충고를 해도 롯의 일꾼들이 계속해서 현지인 들판에 가서 풀을 먹이고 롯의 소떼에 풀을 먹이고 아브라함이 너무 많은 소떼를 먹일 그 풀이 부족해서 롯과 결국은 초지가 부족하고 동물이 많다 보니까 서로 분리해서 거주하기로 결정했다. 창세기 13장의 9절. 그러니까 롯은 70세 소돔으로 이주한 후 롯은 많은 재산을 이끌고 소돔 지역으로 이주한 후에 현지에서 혼인한 것을 추정을 하고 6개월 후에 아브라함이 요 나이대에 베델에서 헤브론의 북쪽 마므레 상수리 수풀로 이주했다. 창세기 13장 18절. 1년 후에 소돔과 고모라 침공을 당해서 전쟁에 휘말렸고 창세기 14장 롯이 포로로 잡혀갔다. 아브라함이 78세에 이 집에서 일하던 일꾼 318명을 이끌고 헤브론 마므레 평지 또 호바 다마스커스의 서쪽까지 쫓아 올라가서 롯을 구출해왔다. 그래서 이때 롯을 포로들과 탈취당한 재물을 다 찾아올 때 이때 롯의 첫째 딸 빨티스가 출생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철수하는 엘람왕 그돌라오멜을 이기고 귀환할 때 창세기 14장의 11절, 창세기 14장의 16절까지 살렘 땅의 왕, 살렘 땅의 왕 멜기세덱, 전승에 이 사람이 셈이 맞아요. 셈. 노아의 고향집에서 아브라함이 11살에서 50세까지 39년 동안 교육을 시켜온 조상, 또 직접 조상이에요. 셈은 1세대고 아브라함은 10세대 후손이고 조상 겸 스승, 셈은 1세대. 아주 노아 잘 알고 39년 동안 어렸을 때부터 키웠으니까 헤브론의 마므레 평지로 귀가했다. 창세기 14장 16절. 자, 야살의 책 16장 11절. 살렘 땅의 왕 멜기세덱 창세기에 즉 셈이 그의 사람들과 함께 아브람과 그의 백성들을 만나러 빵과 포도즙을 가지고 나갔고 그들이 멜렉의 골짜기에서 함께 머물었다. 창세기 기록된 대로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곡에 나와 그가 아브람을 영접하였고 창세기 14장 17절 예루살렘의 땅 왕 멜기세덱, 이게 제사장이에요. 요 사람 멜기세덱 제사장이에요.
공식 명칭은 멜기세덱, 개인 이름은 셈이에요. 개인 이름은 셈. 자, 이렇게 해서 셈에게 아브라함이 78세에 셈에게 11조를 드렸다. 창세기 14장 17절에 나온 내용. 이렇게 해서 일단은 아브라함이 75세, 76세에 이집트로 이주를 했다가 이집트의 왕이 한번 호되게 혼난 것이 이집트의 12번째 왕조, 다섯 번째 왕 파라오 세누스레트 3세 통치기간이 이렇게 되고, 이것을 아브라함의 나이로 계산해본 아브라함이 68세에서 107세까지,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75세, 76세 때 만나서 이 왕이 한번 호되게 혼난 적이 있고 사라 때문에, 그 이후에 아브라함이 99세, 100세 이집트로 내려가려고 하다가 왜 이집트로 못 내려갔는지 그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같은 왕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99세 때 또 이집트로 내려갔다 그러면 너 전번에 왔다가 여기서 쫓겨났는데 왜 또 왔냐, 너 그냥 나가라 그러면 이제 창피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다시 이집트로 이주하려다가 야호와 명령으로 그랄 땅으로 가서 그랄 땅 아비멜렉 152세, 결국은 그랄 땅 아비멜렉 152세가 또 이렇게 사라 90세를 또 후궁으로 맞이하려고 했다가 또 아주 그랄 왕이 또 호되게 또 창피를 당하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는 거예요. 네, 여기까지.